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이 종목이 오늘 다시 한번 급반등세를 만들면서 무려 15% 넘는 상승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이렇게 지금 40만원 고점 찍고 나서 지난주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기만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고점 찍고 이 빠지는 국면 아니냐, 지금이라도 우리가 그냥 팔고 다른 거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지금 전고체 관련된 이슈를 지금 제대로 받고 있는 시점이고, 앞으로 지금 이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지는 이 시장이 될 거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면 안 된다. 제가 강조드리고 나서 바로 이번 주 되자마자 다시 한번 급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도대체 오늘 상승이 나온 이유 도대체 뭐냐, 앞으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 주가 전망부터 시작해서 지금 구간에서의 어떤 대응 전략들이 좀 필요한지 이런 내용들을 제가 종합해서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들고 계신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구간 또 이제 본전 근처 왔다고 해서 섣불리 매도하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 확실하게 지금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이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 구간 찍고 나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밀어버리고 또 이렇게 올라가나 싶었는데 또 순간적으로 밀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 개미털기가 굉장히 심한 종목이에요. 자, 왜 이 구간만 이렇게 유독 개미털기를 만들어내느냐, 제가 이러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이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추세 봤을 때 이 과거에 지금 엄청난 거래량들이 형성되면서 상장 초기에 주가가 크게 올랐었는데, 이 문제는 지금 이 46만원 구간 고점 찍고 나서 순간적으로 주가가 이 급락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사실상 지금 이 35만원부터 시작해서 이 45만원 구간, 이 구간대에서 지금 악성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한 방에 그냥 돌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번 구간 찍고 나서 조정을 받고 또 한 번 지금 올라갔다가 빠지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또 빠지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상단에 있는 매물대를 천천히 흡수하고 우리가 지금 최종적으로 돌파를 노리고 있는 이 45만원, 46만원 구간, 여기를 돌파한 순간부터 이제 본격적인 폭등 랠리가 이어진다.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해서 이 이전에 만들었던 이 악성 매물대를 해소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살짝 이렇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쓸 일이 아니다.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마다 우리가 이 저가 매수를 노리기 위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드렸는데요. 자, 특히나 주말 사이에는 지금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지금 구미에 이 3천억 원을 투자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전고체 개발에 나설 것이라고 지금 발표한 상황이죠. 지금 전고체 배터리 분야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하는 상업 공장을 건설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MOU를 체결해가지고 앞으로 본격적인 생산이 지금 내년부터라도 바로 개시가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전고체 배터리가 도대체 뭐길래 지금 이 시장에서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9분 만에 80% 이상 충전이 가능한 이런 꿈의 배터리가 지금 삼성 SDI도 본격적으로 이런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계획들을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최근에 열렸던 인터 배터리 이 컨퍼런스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양산 로드맵을 처음으로 공개했죠. 자, 그러면은 전고체 배터리, 기존에 있는 배터리는 전고체 배터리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리튬 이온 배터리인데요. 이 지금 배터리가 지금 모든 전기차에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왜 갑자기 전고체 배터리로 바꾸려고 하느냐. 이 지금 현재 배터리에 정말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일단은 불이 난다는 게 가장 치명적인 문제점입니다. 지금 리튬 이온 배터리의 이 전해질이 액체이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굉장히 변형이 쉽게 되고, 결국에는 사고가 났을 때 이 액체가 지금 흘러내리거나 이 잘못된 지금 상황으로 변지게 되면은 불이 쉽게 벌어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배터리가 부풀고 이런 지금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전고체 배터리는 말 그대로 이런 전해질이 고체입니다. 이 고체이기 때문에 불이 날 확률이 확실하게 적고 확실하게 지금 효율까지 높아진 상황이에요. 이 충전 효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전기차가 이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 이렇게 우리가 살짝살짝 조정받는 국면에서 신경 쓰지 말고 어차피 올라갈 종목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자, 특히나 제가 오늘장에는 이렇게 제가 오전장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된 종목 코멘트도 따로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결국 다시 한번 5일선 단기 이평선 돌파에 성공하면서 이제는 40만원 이 전고점 매물 돌파를 또 시도하는 모습이다. 오늘장에서 고점 돌파 안 나오더라도 상관이 없다. 우리가 38만원 가격대 유지하는 선에서 장 마감되면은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홀딩해라. 제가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우리 주주분들께 전부 다 이런 대응 문자들을 보내드리고 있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영상 보시면서 처음 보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대응들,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응 문자들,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계속해서 종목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이런 근거들을 보시고 끌고 가는 거랑 그냥 막연히 언젠간 가겠지 이러고 끌고 가는 거랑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문자 제가 돈을 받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바쁘신 분들, 특히나 이 회의 때문에 이 차트를 체크 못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앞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역대급 폭등을 만들었을 때 확실한 매도 포인트 이런 것까지 제가 대응을 다 잡아드릴 텐데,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이런 확실한 대응 전략들 좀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있죠. 이 9139-5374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 종목명이 좀 기니까 그냥 이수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대응 전략들 앞으로 이제 이 40만원 구간 돌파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결국에는 이 매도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상황인데, 이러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이 수익 날 때까지 전부 다 챙겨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막연하게 들고 오시면서 윗꼬리 달리고 이렇게 음봉 나올 때마다 최근에 또 이렇게 가파르게 빠지니까 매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텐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런 국면에서 어떤 대응을 준비하냐에 따라서 결국에 이 구간에서 파는 사람이 있고 더 끌고 가가지고 더 높은 수익률 기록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지금부터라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지금 종목명 그대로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제가 그냥 말로만 떠들었다면은 그냥 허풍쟁이겠죠. 자, 그렇지만 제가 3월 10일 제가 며칠 전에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 주가 전망 말씀드리면서 제가 채널까지 걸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강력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전고점 돌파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 구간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30만원 가격대 이탈 없으면은 여러분들 조정 받더라도 결국에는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털리면 절대로 안 된다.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상승하는 구간 끌고 가라고 제가 며칠 전부터 이미 계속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근에 조정 받았던 분들께서도 영상 보신 분들께서라면은 계속해서 저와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전략들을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고 끌고 가시는 이런 홀딩 전략들을 준비하고 계신 상황이었죠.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영상 보시고 이런 내용들 앞으로 우리가 끌고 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 생각하시면은 잊지 마시고 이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목표 주가 확실하게 돌파할 때까지 이 김 대표와 함께 대응 전략들 꾸준하게 좀 준비를 해 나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종목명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지금 이제 고점 돌파를 얼마 남기지 않고 곧 돌파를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직까지도 이수스페셜 이거 매수 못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되는지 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항상 이렇게 눌림목 만들고 이 조정 줄 때 이런 기회를 잡아서 매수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사람인데, 또 이렇게 지금 고점 돌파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 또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한 번 더 잡아갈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전에 만들었던 이 고점 구간, 그리고 최근에 만들었던 이런 저항대 구간에서 한 번 정도 다시 한번 눌림목 만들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만들어지는데, 그 가격이 지금 37만 5천원 여기입니다. 오늘 만약에 전고점 40만원을 돌파를 실패하면은 다시 한번 이 구간까지 한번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 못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표시해드린 이 가격 까먹지 마시고 이 가격까지 내려왔을 때 좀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무리하게 또 이 몰빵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몰빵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항상 비중은 10%에서 20% 안쪽으로만 잡아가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혹시라도 우리가 추가적으로 크게 빠졌다가 개미 털고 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포인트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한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지정해준 이 비중 안에서만 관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나머지 비중으로는 추가로 이 바닥부터 올라갈 수 있는 새로운 세력 종목들 제가 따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제가 매주 이렇게 한 종목씩 관심 종목 추천드리고 있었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화천기계 추천드렸죠. 자, 레고캠바이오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3월 5일날 지난주 화요일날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정말 하루도 안 돼서 이렇게 크게 주가가 오른 상황인데요. 제가 정확한 매수 타점이랑 대응 전략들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지 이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이 9139-5374로 제가 매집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이 모든 분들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작성해서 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제가 이 문자 내용 어떻게 보내드렸는지 지금 간단하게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대량 문자 발송할 때 사용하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자, 아래 내용에 지금 전송 내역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제가 3월 5일 날짜로 제가 오후장에 보내드린 문자라는 거 확인되실 거고, 이 발신 모드 여러분들 정확하게 제가 상단에 기재해드린 제 연락처랑 동일한 번호로 발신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100분께 전부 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린 상황이고, 보시게 되면은 종목명 레고캠바이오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전부 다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을 안겨드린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매수가도 넉넉하게 잡아드렸습니다. 60,500원 이렇게 제가 보내드렸는데, 지금 제가 보내드렸던 이 3월 5일 날짜 보시게 되면은 종가가 60,500원보다 싼 60만원에 마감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늦게 보셨어도 종가로만 잡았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하루 이상 소요되고 바로 주가가 급등하는 여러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상황이었다. 제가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많이 보내드린 것도 아니에요. 정말 매주 한 종목씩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이렇게 따라오실 수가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들 그냥 따라만 오셔서도 정말 하루 이틀 만에 30% 이상은 수익을 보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자, 이런 내용들 제가 3월부터 시작해서 2월 달에도 이렇게 플레이디, 유비케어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매진 문자 보내주시고 꾸준히 받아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상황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내용들 받아보시면은 충분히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고점 올라갈 때마다 따라붙는 사람, 이 고점 매수하셨다가 조금 더 올라가면은 그냥 홀라당 팔고 또 올라가면 후회해가지고 또 따라붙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잡아야지만 결국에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제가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한 차례 세력들이 크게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눌림목 나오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2차 상승 만들 때 이런 포인트를 공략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들 일주일 이내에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세력 종목들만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받아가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챙겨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들 돈을 내고 받느냐? 돈도 아니에요. 그냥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분들 있어요. 도대체 뭐가 있어서 이렇게 무료로 종목들을 보내준다고 하는 거냐. 제가 여러분들 나름의 해명을 하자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계속 저한테 이렇게 고점 구간 매수하셔가지고 빠지는 구간 속에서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종목 문의들을 지금도 많이 주고 계신데 제가 이런 종목 문의들 처음에는 분석을 해줬어요. 자, 그런데 이제 너무 많이 문의가 오다 보니까 그냥 제가 이 문의를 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바닥에 있는 종목들 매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10월 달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었는데 실망시켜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죠. 특히나 제가 10월 달에는 장세도 안 좋았어요. 자, 이렇게 장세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제가 이 대성에너지라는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죠. 자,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이 10월 달에 주가가 크게 이렇게 오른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종목을 언제 추천드렸냐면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10월 11일 날 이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 저가가 마이너스 16%까지 빠졌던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는 종목도 추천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 전쟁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종목들이 빠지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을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천연가스 관련주, 결국에는 이 전쟁과 관련된 테마를 찾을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 순간적으로 빠지더라도 이 눌림목이라고 판단했고 추천을 드려가지고 3거래일 만에 이 40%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재료 분석까지 여러분들 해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이 수익들을 보고 계실 수 있는 거고요. 자, 대성에너지도 어떤 내용으로 지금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성에너지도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제가 10월 11일 날 오후장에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 대성에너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이 재료까지 제가 그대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기대감 적어서 여러분들 100분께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가 있었던 상황이죠. 자, 이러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매주 한 종목씩 여러분들 이렇게만 보내드리면은 충분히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 구간 따라 붙으셔서 순간적으로 밀리는 구간, 이 빠지는 구간 속에서 손절하시고 계속해서 물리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제는 24년도 이 새해도 밝았는데 벌써 3월이에요. 이제는 손실 보는 매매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새롭게 좀 바뀔 때가 왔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4월 달에는 총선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제 3월 달인데 4월 총선 대비해서 이 정책주가 다시 한번 크게 나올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좀 바뀌셔가지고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새로운 테마들 빠르게 잡아갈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위해서 매주 이런 종목들, 새로운 테마들 확인해서 빠르게 잡아갈 수 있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매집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내용들 정말 100% 무료로 그냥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러한 영상 계속해서 매주 올려드리고 매일 올려드리지만은 항상 새로운 내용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항상 문의를 주시고요. 지금 같은 내용도 계속해서 제가 새로운 내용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 영상으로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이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보를 받아가시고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이랑 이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그걸로 이 만족을 하고 더욱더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릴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내용들 있으면은 언제든지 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김 대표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새로운 내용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